제 주변 남자들은 여자들이 생리하는 날 기분이 안 좋고 또 안 좋고 그리고 또 안 좋고 안 좋고 안 좋고 계속 안 좋고 안 좋고 안 좋고 아주 똑같을 거라고 흔히들 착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개운한 기분으로 화장실 직행. 아, 생리가 터져버렸다. 아, 기분 좋게 일어났는데 기분이 좋지 않아졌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폭식을 하기로 마음먹었지.
이 뭔 개소리야!
생리 첫째 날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고 계속 먹고 후룩 먹고 냠냠 먹고. 그리고 둘째 날도 먹고 또 먹고 계속 먹고 냠냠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냠냠 먹고. 셋째 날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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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먹고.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설마. 아이씨, 짜증나네 진짜.
잠시 후.
A few inches later.
인터넷 짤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여자들 생리할 때 건드리면 안 된다. 아씨! 근데 열받네. 짜증나. 씨! 싫다고! 너랑 말하고 싶지 않다고! 어쩌라고! 이러면서 막 되게 소리 지르고 예민한 것처럼 이렇게 막 극단적으로 나오는데 진짜 그건 지랄이에요. 사실 여자들은 생리하면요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말하는 것도 싫고 어디 나가는 것도 싫고 짜증내는 것도 짜증나서 그것조차 하고 싶지도 않아. 그냥 밖에 나가기가 싫은데 진짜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뭐 회사 출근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나가는 거야. 저희 가족이나 옛날 상대 남자친구나 제가 생리를 할 때 생리하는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평소에 똑같으니까. 그냥 찜찜하고 이런 것 때문에 좀 짜증나는 것 뿐이지 막 남자친구나 친구들한테 막 극단적으로 막 야! 이 야! 같네? 나 회사 그만둘 거야. 짜증나. 다 필요 없어. 다 가! 막 이러면서 그러지 않아요. 속으로 그럴 때도 있긴 했어요. 겉으로 표출을 안 해요. 대부분 다들 모두가 그렇잖아요. 속으로 생각하지만 겉으로 하지 못하는 점 많잖아. 근데 꼭 생리를 한다고 막 그렇게 예민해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막 자기를 막대한다 그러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싫은 거예요. <laughs> 이거는 여자한테 있어서 여러분이 소중하지 않은 겁니다. 전 저희 동생한테 짜증 안 내요. 그냥 뭐 장난식으로 평상시처럼 그렇게 하지 뭐 그런 것도 없고, 짜증나는 상황도 몇 가지 있긴 하죠. 뭐 예를 들면 일상에서 있는 것들이에요. 다 샤워 끝나고선 흰 수건으로 다리랑 닦는데 수건에 피가 묻는다. 냄새, 여름에 특히 냄새. 그리고 기침할 때 피가 훅 나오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칙칙한 옷만 입어요. 막 검은 색깔 이런 것만 입게 돼요. 혹시 묻을까봐. 그러니까 뭐 이런 사소한 것들 말고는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진짜 제일 짜증나는 건 여름에 장마에 생리통 개심하고 야근이나 시험 보는 날. 이게 최악이다. 인정?